윤석열이 자기 자신을 바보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나는 바보다. 내가 얼마나 둔하고 바본데 나 같은 바보가 어떻게 쿠데타를 하냐, 이런 논란까지 논리까지 갖고 왔어요. 따지고 보면은 본인들이 생각했던 이런 그 목적이 너무나 흉악하다 보니까 차마 그거를 인정할 수 없고 완전히 다른 내용을 얘기하려다 보니 아무런 대, 증거는 없이 말만 있는 거거든. 그래 말로 계속 아니 뭐 나는 어, 모든 걸 알 수가 있었고 모든 부분에서 이거를 국민들을 깨우쳐야 됐기 때문에 나는 경고성 계엄을 했지만 나는 바보라서 어떻게 내가 쿠데타라니, 이거 모순된 주장으로 계속 나가는 거야. 바보, 바보 윤석열이라면 어떻게 바보 윤석열이 국민을 깨우칩니까? <laughs> 나라를 말아먹고 있다며. 야당이 줄탄핵을 하고 야당이 그 난리를 치는데 자기는 한가하게 잔치국수 먹으면서 얼굴 볼 겸 지휘부를 불렀대. 이런 모순이 어디 있어. 이 특검이 그냥 물증을 갖다가 와다다다다다다 때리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그것만으로도 사실 작살날 판인데 증언까지 나와버렸어. 조재호도 윤석열이 담 넘어가는 뭐 아예 국회를 막으라고 했다. 곽종근도 윤석열이가 어, 들어가서 끌어나오라고 했다. 아주 구체적과 시간 딱딱딱딱 맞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때 당시가 계엄의 그 진행 중인 상황에서 안부 전화를 해? 이거를 누가 믿냐 이거지. 그러니 있던 윤어게인도 나가버리는 거야. 쟤 왜 저러냐 이러고. 결국에는 급기야는 이제 부하 탓으로 가는 거야. 부하 탓으로. 내가 말한 건 그게 아니라 얘네 혼자서 그랬다. 나는 노상원이 누군지도 모른다. 김용현이 안 왔으면 그게 그렇게 안 됐을 것 같은데 막 국무위원들이 왜 나를 갖다가 안 말렸냐. 그 야당의 역공 이런 게 있을 거라고 말렸으면 좀 어 근데 안 말렸잖냐. 지금도 봐봐요. 계엄 날에 계엄을 하기 직전에 경찰 그 수뇌부를 불렀는데 그거를 국수 먹다 얼굴 볼 겸 불렀대. 그러면 이 사람이 그 계엄에 대해서 자기가 말하는 경고성이고 어떤 숭고한 의미가 있고 야당에게 맞서 싸우겠다는 결의가 느껴집니까? 그러니까 저런 식의 얘기는 어떤 판단력이 약한 그런 덜 떨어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 하는 얘기지 저게 재판용이 아니라는 거야. 경고성 계엄이라면 그 경고성 계엄을 증명할 만한 자료가 제출돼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는 세 시간 안에 끝내겠다 라든지 이것으로 우리가 군사작전을 안 할 거다라는 이런 명백한 증명을 할 수 있는 문서, 서류, 어, 하다못해 메모장이라도 나왔어야죠. 어느 조문, 어느 법조항에도 경고성 계엄이라는 개념이 없어. 계엄은 경고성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군대를 동원하는 순간 그건 경고가 아니야. 이미 그 자체 그런 의도만으로도 쿠데타가 되는 거고 그 의도만으로도 내란, 내란을 계획했기 때문에 내란 모의로 처벌받아. 시, 실행에 옮기지 않아도 말이야. 근데 이미 실행까지 옮겼으니까 내란이 성립된다고. 근데 윤석열은 존재하지 않는 계엄의 개념을 갖고 와가지고 억지를 부리는 거야. 대통령의 고유 권한 따위는 없어. 대통령이 하더라도 이건 국민과의 공감, 다수의 공감이 전제가 되어야 그 권한이 행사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대통령 따위가 고유 권한이라 치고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다. 이런 왕권적 사, 사고를 가지는 순간 망한다고. 국민들에게 허락을 받고 내가 해야 되는구나. 이런 사고가 있어야 이게 민주주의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의 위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어떤 국민들도 윤석열한테 그딴 허락을 내린 적이 없어. 왜냐? 당시에 윤석열은 지지율이 낮았기 때문이지. 그래서 윤석열이 지금 저런 행위 자체가 내란이구나. 친위 쿠데타. 자기 권력, 인기가 떨어진 자기가 권력이 약화되니까 그걸 강화시키기 위해서 군대를 동원해서 공포감을 조장하려고 했구나. 이런 폭력을 가지고 자기의 권력을 강화시키려고 했구나. 라는 오해가 딱 맞아떨어지게 되고 그게 지금 탄핵을 만들고 이제 법정에서도 사형을 구형받게 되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거지. 어디 문자라도 보냈어야지. 왜 없어? 밑에 있는 부하들한테도 김용현이 알려줄 때 야 이거는 경고성이야. 그냥 세 시간 만에 끝난다고 밑에 애들한테 알려 라고 했었는데 왜 없어? 경고성 계엄이 아니었으니까 없었던 거지.